반갑습니다. 독학골퍼입니다. 오늘은 왼팔을 펴라, 오른팔을 펴라. 요거 간단하게 제가 짧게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. 펴라는 얘기, 영어로 했을 때 외국의 프로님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스트레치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straighten, 그냥 굽히지 말자, 이런 이미지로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뻗어라, 펴라 이렇게 하는 의미가 약간 이 좀 진짜 늘려줘야 되는 느낌? 좀 진짜 이렇게 좀 밀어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그 어휘에서. 그래서 팔을 이렇게 뻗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걸 무조건 뻗어줘라 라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굽히지 마라 라는 느낌이 좀 더 가깝다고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좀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피려고 했을 경우에는 이걸 피고 들어 올리려고 하는 이 느낌 때문에 여기 어깨에 경직이 굉장히 많이 오는 거죠. 이게 많이 와요. 근데 요런 이미지를 많이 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좀 더 요렇게 펴준다는 느낌, 요 정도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, 이거를 밀어서 이렇게 피고 이렇게 피고 해서 이 힘 많이 들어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제가 많은 영상들을 본 결과 프로님들께서 의도하시는 바는 이거를 이렇게 몸에서 막 멀어지게 밀어주고 뻗어주고 힘을 주라는 그 느낌보다는 몸에서 이렇게 가깝지 않게 구부러지지, 너무 이렇게 심하게 구부러지지 않는다는 그 정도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은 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팔을 너무 경직해서 펴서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스윙이 되지만, 오히려 좀 약간 편하게 굽히면은 좀 어깨 회전도 잘 되고 던지는 것도 훨씬 잘 되고 헤드의 그 무게도 잘 느껴지기 때문에 약간은 구부리는 그 느낌 정도를 가주시면 이게 스윙 하실 때 알아서 펴지시거든요. 오히려 구부려 놓고 스윙을 한번 해보시면 의외로 내 팔이 스윙할 때 펴지네? 영상을 찍어 보시면 팔이 안 구부려지네? 내가 생각한 것만큼 안 구부려져 보이네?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너무 이걸 피는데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은 좀 팔에 힘을 풀고 오히려 약간 구부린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그 프로님들이 그 말씀하신 의도가 이 과한 뻗는 동작이 아님을 참고를 하시고 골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드라이버, 웨지, 아이언 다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영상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합니다. 프로의 말을 번역해주는 시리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